특히 제가 많이 경험하는 학부모님들의 착시 현상 중에 하나가 함정이거든요. 이 지표는 이제 아이가 욕심도 있고 성실함도 있다는 뜻이기는 한데요. 근데 잘못하면 이지 게임을 좋아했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첫째 아이 학부모님들은 이 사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사실 이런 경우에는 학부모님의 정보력에 의한 패착이라고 할 수.
오늘은 유석원 강사님을 모시고 수학 공부와 관련된 모든 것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반포에서 세화고, 세화여고, 그리고 고삼 수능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유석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많은 학부모님들과 그리고 학생들께서 궁금해하실 수학 공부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만나뵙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 제가 한 가지 꼭 이 인터뷰 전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제가 대치에서도 극상위권을 위주로 했고, 그리고 반포에서도 이제 지금 상위권 학생들이 주로 제 수업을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릴 내용들이 전국 단위로 보자면 엄청 극상위권의 내용이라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에 많이 경도되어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고 부담 없이 네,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수학 선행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다들 어느 정도 공감하시는 것 같고 또 선행의 깊이와 방향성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후회하지 않을 수 있는 수학 선행 방법 알려주신다면.
다들 아시다시피 이게 수학이라는 게 위계 과목이 뚜렷해서 이제 중학교 개념이 잘 탄탄하게 돼 있어야 고일 선행을 빼고, 그리고 고일이 잘 돼 있어야 확통 이런 거를 이제 막힘없이 나갈 수 있는 건데요. 근데 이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는 거라 뻔하게 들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어떤 실질적인 팁은, 선행하실 때 너무 한 과목에 이렇게 구석구석 자세히 완벽하게 끝내겠다는 강박을 버리시라는 겁니다. 이게 수학이라는 게 마치 미술에서 데생을 하는 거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의 스케치를 통해서 이게 디테일을 완성해 나가는 거지, 막 한 번에 그렇게 진하게 칠하는 거는 조금 아이들한테도 힘들고 서로에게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런 강박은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수학 선행도 한 과목에 막 몇 달씩 매달려서 하시기보다는 한 두 달 단위로 끊어서 이렇게 여러 번 스케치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특히 아이가 특정 단원을 어려워해서 진도 나가기가 힘든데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일단 이해가 설령 절반밖에 안 됐다고 하더라도 일단 끝까지 라이트하게 한번 빼시고 그 어려워한 과목의 단원을 다시 한번 더 돌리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전체 과목을 한번 다 훑었을 때 또 바라보는 관점이 또 많이 생기게 되거든요, 학생 입장에서. 그래서 이해가 안 됐던 부분들이 뒷단원을 나가면서 앞단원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고 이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그 특정 단원에 몰입돼서 함몰되시지 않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정말 잘 모르시는 꿀팁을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요. 선행을 선행 전문 학원에서만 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선행 전문 학원은 이제 빠르게 커리큘럼을 밀어주기는 하지만 어쨌든 고등학교 내신 환경을 직접 경험해본 강사가 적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 고등 내신에서는 어떤 난이도로 그리고 어떤 속도로 어떤 타임 어택 훈련을 해야 되는지를 이제 감이 부족한 경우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여건이 되신다면은 고등 내신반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실제 고등학교 선배들이랑 부대끼면서 요 선배들이 어떤 태도로 과제를 소화하고 그리고 어떤 난이도의 그 문항을 준비를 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신 대비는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몸으로 체화를 하면서 단순히 선행을 빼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게 한 학기 분량이 삼 개월씩 선행학원에서 돌아갔단 말이에요. 요즘은 그게 좀 빨라진 것 같아요. 두 달씩 이렇게 돌리더라고요.
음, 네.
두 달씩 돌리는 것도 괜찮나요?
저는 두 달이 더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데생하듯이 여러 번 보는 게 훨씬 효과적이니까 사실 두 달이면은 대수 정도가 이제 가장 과목 중에 제일 헤비하거든요. 확통이 이제 제일 라이트하고, 그래서 확통은 사실 두 달 하면 정말 할 게 없고요. 한 한 달 반 정도 예, 끊을 수 있을 것 같고, 제일 헤비한 대수도 한 두 달이면은 한 바퀴 다 보고, 그리고 이제 기회가 돼서 기간이 남는다면 한 바퀴를 더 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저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두 달이 좀 적정한 학생들의 레벨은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이면 가능할까요?
뭐 초등학생들이 고등 선행을 나간다 이러면은 조금 오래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중학생들이면은 어쨌든 처음에는 이제 굉장히 라이트하게 뭐 센 수학 정도 수준으로 나가게 될 거란 말이에요.
아니, 중... 네.
그러면은 이제 두 달 만에 센 수학 한번 풀고, 그리고 이제 다른 과목 하다가 다시 이제 기회 되면은 두 달 만에 또 뭐 마플을 푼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른 문제지를 잡고 이렇게 두 달씩 끊어서 세 바퀴 정도 돌리면은 이제 대수에 대한 좀 이해도가 많이 깊어진 상태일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고등학교에 올라온다면은 아마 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학교 성적이 한 반에서 중상위권만 돼도 두 달씩 끊어서 이렇게 선행을 돌려도 된다는 얘기신 거죠?
네, 반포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외대부고, 상산고를 비롯하여 휘문고와 세화고까지 두루두루 수업 경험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사고와 강남자사고 또 일반고의 내신 경향 많이 다른가요? 또 내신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학교별로 출제 경향이 꽤 많이 다른데요. 그리고 사실 내신이라는 게 매해 경향성이 또 계속 바뀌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외대부고는 모의고사 기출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내주시는 편이고요. 그리고 상산고 같은 경우에는 전문항이 단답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수에서 오는 압박감이 상당히 큰 편이고, 그래서 고난도 문제보다는 작은 실수가 등급을 가르는 경우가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휘문고도 생각보다 이제 큰 틀에서는 무난합니다. 근데 역시 한두 문제의 고난도 문항이 등급을 가르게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상위권 학생들이 많이 몰려있는 학교다 보니까 그 등수 간의 점수 차이가 매우 미세해서 사실 또 등급 따기가 어려운 학교가 되겠고요.
그리고 세화고 같은 경우에는 어, 교과서 위주로 많이 강조를 하세요. 그래서 교과서를 많이 변형해서 출제를 해 주시는데, 근데 심화 개념도 이제 많이 강조를 하시는 편이라서 일 학년 내신이 교과서를 많이 반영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어려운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 등급 컷이 한 주로 칠십 점대 정도에 잡히는 편이거든요. 전국에서도 거의 일 학년 내신 중에 제일 어려운 학교를 꼽아봐라 라고 하면은 세화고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객관식보다는 단답형에서 변별을 하시기 때문에 찍기운도 거의 작용하지 않아서 철저히 실력으로 승부를 보는 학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언급드린 요 학교들이 아무래도 시험 난이도랑 출제 경향을 떠나서 요 상위권 학생들이 특정 점수대에 많이 몰려 있다 보니까 점수 차이가 매우 미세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런 특목고, 자사고, 전사고 이런 학교들은 시험 난이도나 경향성 자체보다는 그 상위권 집단의 두터움 때문에 일 등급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시험이 쉬워도 어려워도 일 등급 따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입학 직전 사 개월, 즉 이제 중삼 십일월부터 고일 들어가기 전 이월까지 이 사 개월을 어떻게 보내느냐인데요. 요 시기에 이제 내신에 실제로 필요한 실전 개념을 다지고 실제 내신 난이도랑 그리고 시간의 압박 상황에서 타임 어택 훈련, 요걸 얼마나 충실하게 하느냐. 그래서 선행 위주의 학습에서 얼마나 고교 내신형 인간으로 탈바꿈이 되느냐가 내신에서의 경쟁력을 좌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학 후에 삼월, 사월 요때 두 달 동안이 내신 대비 기간이 될 거거든요. 근데 요럴 때는 자사고 포함해서 요 사립고등학교들은 해당 연도의 출제 선생님이 어떤 분이냐, 그래서 어떤 학년에 어떤 선생님이 계시냐에 따라서 경향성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과년도 기출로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선생님들이 학년을 이제 바꾸실 수 있기 때문에 입학 후에 어떤 선생님께서 메인 출제진으로 몇 학년을 맡으셨냐, 요거를 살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상산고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문제가 쉽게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실수를 하면 굉장히 등급에서 불리하다고.
네.
그러면은 꼼꼼한 친구들만 사실은 상산고를 지원해야 되는 거겠죠? 실수 많은 아이들은 안 가는 게 나은 거 아닐까요?
전문항 단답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수가 정말 크리티컬해서, 그리고 이제 상위권 애들이 엄청 많이 몰려 있다 보니까 한 문제 실수하면 막 칠십 등씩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실수가 잦으면 아무래도 많이 불리한 편이 될 거고요. 특히 계산 속도가 느리거나 아니면은 문제를 푸는 속도 자체가 느린 친구들도 굉장히 힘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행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는 어떤 지표로 알 수 있을까요? 학원 테스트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서 혹시 추가적으로 소개해 줄 지표가 있을까요?
네, 중학교 선행 점검은 고일 삼월 모의고사 기출을 풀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시험이 중일부터 중삼까지 중학교 전범위를 아우르는 문항에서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진단용으로 아주 최적화돼 있을 것 같고요. 요게 삼십 문제에 백 분 주고 풀리시면 되고, 뭐 백 점에 가까울수록 당연히 좋겠지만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될 기준을 꼭 말씀을 드린다면 한 팔십 점에서 팔십사 점 정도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고일 과정 선행 점검은 고이 삼월 모의고사 최신 기출을 풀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시험지는 고일 전범위를 시험 범위로 잡은 모의고사고요. 똑같이 이제 삼십 문제에 백 분 재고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얼마나 예비 고일에 임박한 시점이냐에 따라서 기준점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중등 저학년 기준으로는 팔십 점만 넘어도 뭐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예비 고일 기준이어서 당장 이제 고등학교 입학에 임박했다 라고 하시면은 한 팔십팔 점 이상을 기준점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선행을 수능 범위까지 하고 올라가시는 경우에는 중삼 때 꼭 모의 수능을 응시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저희 학원에서도 매해 실시를 하고 있고, 그리고 대치 여러 학원에서도 시행을 하는데요. 근데 보면은 이제 중삼들 중에서 수능 수학 만점이 더러 나오는 편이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 정도 학생이 되면은 전사고나 아니면 강남 자사고에 진학을 해도 꽤 상위권에 마킹을 하겠다, 이런 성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일 등급 학생들이 모두 그런 건 당연히 아니지만 보통은 일 등급 후보라고 하는 친구들은 중삼 때 모의 수능이 일 등급 정도는 나오는 편입니다. 요 일 등급이라 함은 오 등급제가 아니고 구 등급제 기준이고요. 그리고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강남권의 극상위권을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네, 절대 겁먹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등수학과 고등수학 얼마나 다른가요? 중학교에서 잘하던 학생이 고등에서 힘들어하기도 하나요? 또 반대 케이스도 있을까요? 어떤 친구들이 수학 최상위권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요게 이제 제가 예비고일 설명회에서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요. 제가 이번 주말에도 좀 대형 설명회가 예정이 돼 있어서 거기서 또 똑같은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제가 이제 일 년에 가장 상담을 많이 하는 때가 오월 첫째 주입니다. 왜 이게 오월 첫째 주냐면 항상 이 상담 시작하는 멘트가 똑같은데요. 전화를 주셔서 선생님, 저희 아이가 중학교 때는 수학 올 A를 받았는데요, 뭐 이렇게 시작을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학교 알림이를 이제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중학교가 한 절반 내외의 학생을 A를 부여를 합니다. 즉 이제 반에서 한 십오 등 정도만 해도 A를 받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게 이제 고등학교 오 등급제로 환산을 해보자면 삼 등급 정도의 마킹이 됩니다. 특히 이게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중학교 때 A를 받았을 거라서 중학교 A는 평균도 아니고 그냥 시작점에 불과한 지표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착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내신은 상대평가를 위해서 내는 시험지인 반면에 중학교 내신은 절대평가 시험지거든요. 그래서 요 내신 대비를 하는 방향성, 그리고 깊이, 그리고 들여야 되는 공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신 기간 전체의 호흡도 많이 다르고요. 첫째 아이가 이제 고일이 되신 경우에 요 사정을 잘 모르셔서 뭐 중학교 때는 올 A를 받은 게 굉장히 대단한 지표가 된다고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올 A를 받았으면은 어느 정도 학생이 성실하구나, 요 정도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이제 실력을 보장해 준다고 믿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제가 많이 경험하는 학부모님들의 착시 현상 중에 하나가 전교 일 등 졸업의 함정이거든요. 이 지표는 이제 아이가 욕심도 있고 성실함도 있다는 뜻이기는 한데요. 근데 잘못하면 이지 게임을 좋아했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행을 할 시기에 선행에 몰입하지 않고 이제 쉬운 게임인 중학교 내신 따는 것에 흥미를 느껴서 남들보다 중학교 내신에 더 많은 노력을 투자해서 과장된 효과가 나왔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때 이제 전교 일 등으로 졸업하고도 실제 고등학교 본 게임 가서 전교권에 아예 거론되지 않는 경우도 매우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런 안타까운 사례들은 대부분 이제 학생들이 주변의 친구들 평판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다 보니까 이제 절치부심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간혹 정작 본 게임에서 무너지면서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고 그게 이제 입시 결과에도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학교 때 내신 대비를 잘 했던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내신 대비의 긴 호흡인데요. 중등 내신은 이제 짧게는 이, 삼 회, 길어도 삼 주 이 정도만 내신 대비를 하면은 A가 쉽게 나오는 반면에 고등학교 내신은 팔 주씩 대비를 해도 일 등급 받기가 이제 어렵거든요. 근데 첫째 아이 학부모님들은 요 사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게 뭐 시중 어려운 문제지 두세 문제 풀고 들어가면은 내신 일 등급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상위 십 퍼센트까지만 일 등급이 나오는 싸움에서 이제 어설프게 이렇게 중등 마인드로 내신 대비를 했다가 깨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사실 이런 경우에는 학부모님의 정보력에 의한 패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사전에 많은 정보를 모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 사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 제자 중에 오히려 중학교 졸업 등수가 형편없었는데 중삼 때 이제 모의 수능을 봤을 때 거의 만점 가까이 나온 친구가 있었거든요. 이런 친구들이 고등학교 가자마자 전교 일 등 바로 콘크리트 딱 붙이게 되는 이런 케이스가 될 것 같고요. 이런 친구들은 이 선행을 나가느라고 중학교 내신을 제대로 못 챙긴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본 게임에 가서 훨씬 전교 등수가 올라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케이스가 있는데요. 예비고 일 겨울방학 때 저한테 들어오면서 선행이 거의 안 된 상태로 들어온 학생이 있었는데요. 이 학생만큼 제가 공부에 노력을 많이 투자한 학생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친구가 어느 정도였냐면 그 주변 친구들이 증언하기를 그 친구는 스카에서 볼 때마다 다른 문제지를 풀어요, 이렇게 증언을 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앉은 자리에서 반드시 해당 교재를 끝까지 다 풀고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따라잡을 길이 멀다는 걸 알기에 하루도 쉬지 않고 거의 매일 문제지를 한 권씩 풀어낸 이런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선행이 이제 안 돼 있는 만큼 일 학년 때는 조금 버거워했는데 결국 졸업할 때까지 거의 일 점 영 근처를 유지하면서 졸업 등수가 강남 자사고였음에도 불구하고 전교 이 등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행도 중요하지만 본게임에 들어갔을 때 얼마나 집중력 있게 할 수 있냐, 요런 이제 희망이 되는 너무 자랑스럽고 예쁜 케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생 선행 수준에 따른 최적의 고교 선택 전략 소개해 주신다면?
네, 이거는 진짜 수학에 입각해서만 추천을 드리는 거니까 꼭 주변 설명회 많이 다니시고 다른 과목까지 다 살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중학교 내신 성적은 고등학교 내신 성적이 크게 상관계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설명회에서 한 개 고등학교는 세 개의 중학교가 모여서 이루니까 중학교 등수 곱하기 삼을 하면 고등학교 전교 등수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걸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실제로 저도 궁금해서 제 고일 반 애들한테 그 중삼 졸업 등수랑 현재 전교 등수를 전수조사한 적이 있어요. 근데 사실 크게 상관계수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선행 수준은 중학교 내신 등수 말고 아까 말씀드린 그 모의고사로 측정을 하시면 제일 기준점이 정확할 것 같고요. 그리고 선행이 탄탄하게 잘 되어 있으면 그냥 원하시는 학교 골라서 가시면 되니까 크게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만, 너무 유명한 전사고나 강남 자사고들은 분위기를 그래도 좀 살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학생들 유형에 따라서 네, 최적의 고교 선택 전략을 짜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유형으로 선행이 잘 된 남학생입니다. 네, 요런 친구들은 무조건 남고 자사고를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이게 여학생들이랑 같이 내신 경쟁을 하면 선행한 거 되게 아깝게 내신도 못 챙기고 결국 이제 정시로 틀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선행이 잘 된 여학생입니다. 네, 이런 친구들은 이제 여러모로 매우 유리한데요. 여고 분위기를 좋아하면 여고로 진학하시고, 그리고 그런 분위기를 별로 안 좋아한다 하시면은, 그리고 혹시 수시를 정말 많이 생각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남녀공학 자사고나 아니면 과중으로 진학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여학생들이 암기 과목을 좀 꼼꼼하게 잘 챙기는 데다가 수학 선행까지 이제 잘 되어 있으면 수학도 일 등급을 가져올 거라서 과중의 이점 혹은 자사고의 이점을 굉장히 모두 잘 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시로 대학을 결과적으로 잘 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선행이 잘 안 돼 있는 케이스입니다. 네, 이런 케이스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추천을 드릴 건데요. 우선 분위기에 많이 휩쓸리는 타입의 학생이면은 길게 로드맵을 정시를 짜시고 무조건 학구열이 높은 고등학교로 밀어 넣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친구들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이렇게 끌려다니다 보면은 장기적으로 정시로 꽤 괜찮은 대학을 갈 수 있을 거거든요.
대신에 이제 이런 친구들은 학교에 가서 내신에 너무 스트레스를 이제 많이 받으시거나 압박을 많이 받으시면 안 되니까 그거에 대한 마인드 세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첫 내신 전에 정신무장도 좀 단단하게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는 지금 수시를 노리고 이 학교로 온 게 아니야. 정시를 노리고 온 거니까 시험 점수가 어떻게 나오더라도 무너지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좀 마인드 세팅을 미리 단단하게 무장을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친구들은 주변 친구들을 페이스메이커라고 생각하고 본인의 길을 삼 년 동안 꿋꿋이 걸어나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 제자 얘기인데요. 그 친구가 지금 강남자사고 학생인데 첫 내신에서 수학 뒤에서 십칠 등을 찍었거든요. 네. 구 등급제 기준 팔 등급이죠. 그래서 뒤에서 십칠 등이 이제 어마어마한 사실 역성과이긴 한데, 이 친구가 이번 구월 모의고사에서 수학 일 등급을 받아왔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지금 현재 말씀드린 주변 친구들의 분위기에 이끌려서 삼 년 동안 꾸준히 어떻게든 열심히 해서 지금 성과를 이룬 케이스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되는 케이스로 분위기에 크게 상관없이 이제 꿋꿋하게 독야청청한 스타일이다. 이런 친구들은 주변에서 공부 안 하기로 유명한 학교로 진학을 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학교들은 선행이 잘 안 돼 있어도 내신 일 점 영을 꽤 받을 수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내신 일 점 영을 노리셔서 반에서 삼 등까지는 어쨌든 요즘 일 등급이 나와주니까 내신에 집중하셔서 좋은 평점을 노리셔서 수시로 로드맵을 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다만 이런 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내신이 쉬워서 정시까지 챙기기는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수시 로드맵을 정확하게 짜셔서 거기에 집중을 많이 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잘 안 알려진 마지막 꿀팁인데요. 선행이 잘 안 돼 있거나 아니면 성실한데 수학적인 탤런트가 부족하다, 이런 친구들은 부교재가 존재하고 내신의 부교재 반영률이 높은 학교를 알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요 학교 맞춤형 내신 대비를 잘 해주는 학원을 찾아서 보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학원을 잘 알아보시면은 진짜 부교재 손풀이집도 꼼꼼하게 제공을 해주고 부교재 변형문항집도 충분한 양으로 제공을 해주면은, 그리고 학생의 성실함이 뒷받침이 되면은 학생이 선행이 잘 안 돼 있어도 그리고 혹은 재능이 부족해도 성실함으로 충분히 수학 내신 대비가 거의 암기 과목처럼 일 등급을 받을 수 있게 형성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학교를 결정하실 때는 학교 간판보다는 우리 아이 점수를 만드는 구조가 어느 학교가 제일 유리한지를 잘 알아보시고 그 학교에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근처에 부교재 존재하고 부교재 반영 비율이 높은 학교는 어디일까요?
일단 부교재 반영률이 제일 높은 학교로 유명한 곳이 세화여고가 있고요. 외고에서는 대원외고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티오티는 손풀이 집을 <laughs> 만들어주나요?
네, 손풀이집이랑 거의 풀이집이랑 그리고 부교재 변형 문항집까지 전부 꼼꼼하게 완벽하게 대비를 해주고요. 심지어 학원에서 보는 테스트조차도 학교처럼 꾸며서 부교재 반영률 퍼센트를 완벽하게 맞춰서 출제하고 있습니다.
고교 선택을 앞둔 중삼 친구들과 학부모님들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저는 이제 입학 직전 사 개월이 인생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첫 번째로 중요한 시기는 당연히 고이에서 고삼 넘어가는 수능 직전 겨울방학이고요. 그래서 요 사 개월을 단순히 이제 선행을 마무리하는 시기가 아니라 중학교의 그 선행 위주의 공부 방식에서 고등학교의 실전 내신 대비의 방식으로 체질을 바꿀 수 있는 시기라서 이렇게 좀 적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공부 시간을 관리하는 방식, 그리고 문제를 대하는 태도, 오답을 다루는 습관, 요 이제 모든 게 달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고등수학은 단순히 지식 싸움이 아니고요. 체력전이자 정보전이자 전략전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입학 전 사 개월 동안 조금이라도 갖춰 놓으면 고등학교 첫 시험부터 흔들리지 않고 좀 자신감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첫 단추를 잘 끼우는 요 사 개월이 앞으로 삼 년의 성적이랑 대학 입시를 좌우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는 아이가 요 시간을 헛되이 흘려보내지 않도록 이 환경과 방향을 좀 잘 잡아주시는 것이 가장 큰 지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대 많이 보내는 고등학교로는 뭐 외대부고나 휘문고, 상산고 등을 들 수 있는데요. 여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어느 정도 수학을 준비해서 가야 할까요?
네, 사실 이제 지금 말씀하신 학교들이 수시로 입결을 낸다기보다는 정시로 입결을 내는 편이다 보니까 정시 준비가 좀 잘 돼 있는 학생들이 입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삼 때까지 어쨌든 수능 과목까지는 한두 바퀴 정도 끝낸 상태에서 모의 수능을 봤을 때 못해도 한 팔십 점 정도 근처는 나와줘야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고 보여집니다.
팔십 점이면 아니고 이 등급 초반 정도 했습니다.
이 등급 초 정도 되죠. 수고하셨습니다.